이번엔 가경이 차르다 네. 가경이도 긴장한 표정이 역력한데 어우 아, 긴장되지 아, 왜 안되겠어 안녕하세요 저는 13살 박가경입니다 자 시작 그동안 수백번은 부른 노래 연습한대로 차분히 노래를 이어가는데 아침이 밝는 여전히 정신 못 차려 왜어 t h k o i n g i n g crazy 오케이 됐습니다. 됐고 이 춤? 네네 응. 준비했던 춤을 한 치의 실수도 없이 완벽히 선보이는 가격 그러면 다균 양은 지금 카라 노래 말고 그 아무 노래나틀어주면 춤출 수 있어요? 춤출 수 있어요? 예정이 없던 돌발 상황. 그니까 아무 노래나 우리가 틀어줄 테니까 한번 춤춰볼래요? 그냥 음악에 맞춰서. 어, 오케이, 뭐 있어? 뭔가? 잠깐만. 가끔 잘해낼 수 있을까? <목소리> 넘치는 자신감에 여유 있는 눈빛. 와, 아, 와우, 와우, 잘한다. 아, 오, 막손 뛰칠라네. <laughs> 표정이나 디테일 좋네. 시선 처리 어? 되게 좋은 거. 어, 표정 같은 게 시선 이 되게 좋아. 한번 음. 끼 있어 보자. 맞아 맞아. 아 수고했어요. 네. 준비한 만큼 최선을 아, 다한 가경이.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 픽사를 봤어? 이 글로. 뭐래? 노래는 파쳤어? 그냥 디테일이나 표정이 좋대. 음. 음. 아까 칭찬 많이 받았잖아요. 그죠? 되게, 감격스러웠어요. <laughs> 뭔가를 제가 열심히 해서 성취감을 느끼고 떨어져도 보람 있는 경험이었다.